자, 10월 모의고사 빈칸 추론 32번 지문입니다. 지식이 파편화되어 있고 전문가들이 전체적인 숲을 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한 그런 글이었습니다. 자, 빈칸 추론은 주제 파악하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에 소재가 무엇인지 파악해야겠죠. 처음 문장이 이제 조금 어렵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just as an expert in the taste and color of wine will gain much by being aware of the chemistry that underlies those qualities, so each perspective on the body can potentially enhance the others. 지금 처음부터 좀 비유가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 just as는 뭐뭐과 마찬가지로 뭐뭐 하다란 구문입니다. 그래서 just as 뒤에 주어가 일단 an expert가 나오죠. 전문가요. 근데 이제 와인의 맛과 색깔에 있어서의 전문가는, 이 와인의 맛과 색깔의 전문가를 소믈리에라고 하는데 보통. 그래서 와인의 맛과 색깔의 전문가는요, 많은 것을 얻을 겁니다. 뭐 함으로써요? 그 와인에 대해서 맛과 색깔을 잘 파악하는 전문가는요, 뭘 함으로써? 인식함으로써요. 알므로써. 그 화학을 안대요. 그 와인 안에 있는 화학이겠죠? That 이때 주관대가 되겠고요. Underlies. 그 아래 기저에 놓여 있는 그러한 특성들 아래 놓여 있는 화학을 알므로써 이 와인의 맛과 색깔의 전문가는 더 많은 것을 얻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와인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화학 작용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더 전문가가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겠죠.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합니다. So each perspective on the body can potentially enhance the others. 그래서 이 몸에 있어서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신체예요. 신체에 있어서 각각의 이런 측면들이 신체에 있어서 각각의 측면들은요, potentially 잠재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측면들을요. The others는 other perspectives가 되겠죠. 다른 측면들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체에 대해서도 한쪽 측면을 많이 알면 알수록 또 다른 측면에 대해서도 더 많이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른 측면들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지금 비유하면서 시작하고 있어요. 하고 싶은 얘기는 일단 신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잡고 가면 되겠습니다. And yet every scientific tool from microscopes to mathematics and every aspect of the body from the brain to the microorganism requires such depth of expertise that this tends not to happen.
근데 하지만 우리 모든 우리 every가 나오면은 뒤에 항상 단수 명사가 나오는 거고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과학 도구들, 모든 과학 도구, 현미경에서부터 뭐 수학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학 도구들이나 도구들, 그리고 모든 이 신체의 측면들, 모든 신체의 측면, 이 두뇌로부터 이 미생물이겠죠. microorganism이요. 미생물에 이르기까지 이런 모든 신체의 측면은 요구합니다. 뭘 요구하냐면은 너무나 깊은 어떤 expertise는 전문 기술이에요. 너무나 깊은 전문 기술, 너무나 전문 기술의 깊이라고 하는 거는 너무나 깊은 전문 기술을 요구해서 우리 so 삐리리 that 하는 것처럼 such 삐리리 that로 이해하면 됩니다. 결과의 부사절이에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너무 전문 기술의 깊이를 요구해서 그래서 이것은 tends not to happen. 잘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tend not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우리 tend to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tend not to 하면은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리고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여기 밑줄 해놓은 이 문장으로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뭐가 잘 일어나지 않냐면은 이 신체의 한 측면이 다른 측면들을 향상시키는 게 잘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잘 안 일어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전문 기술의 깊이를 너무 요구하기 때문에 이 너무 전문 기술의 깊이가 깊어서 이렇게 한쪽 측면의 신체의 한쪽 측면이 또 다른 측면들을 향상시키는 일은 잘 발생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Tends not to happen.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너무나 지금 신체도 사람의 이제 신체도 각각의 측면이 어, 너무나 세부적인 전문 기술을 또 요구하겠죠. 전문 지식을요. 그래서 한쪽 분야가 발달하면 다른 분야도 발달할 줄 알았는데 이 깊이가 너무 깊어서 이게 다른 측면을 향상시키지 잘 않는다. 너무 떨어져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은 신경을 연구하시는 분은 또 신경 쪽만, 또 다른 뭐 예를 들어서 두뇌 쪽을 연구하시는 분은 또 두뇌 쪽만, 한 분야만 너무 이제 깊이 깊이 파다 보면 다른 분야로 그게 전이되기가 쉽지 않다 이런 이야기죠.
We tend to study the human body in silos, each community sectioned from the others by its own specialized vocabulary. 그래서 조금 이제 어려운 문장이 나왔는데요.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까? 연구하는 경향이 있어요. 인간의 몸을 좀 in silos, 개별적으로 너무나 이제 분리해서 너무 쪼개서 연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도 사실은 이제 코, 축농증이나 비염이 있어서 이쪽에 관심이 많은데 이쪽에서 사용하는 어휘가 굉장히 후비루, 비강, 굉장히 전문적인 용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공동체가 섹션, 분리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컴마 다음에 지금 pp가 나와서 분사 구문입니다. 그럼 얘는 뭔가요? Each community는 지금 주어입니다. 그래서 분리되어져서 뭐가 분리되냐면 각각의 이 공동체가 분리된다는 얘기는 각각의 측면이 다 분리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되어진 게 each community 얘가 section의 의미상의 주어고 주어를 그대로 써주는 거 we하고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문장 전체 주어와 달라서 써주는 것을 독립 분사 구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각각의 공동체는 다른 것들로부터 분리되어져 있는데 그 뭐에 의해서 분리되어지냐면 그것의 고유한 specialized vocabulary 해서 전문화되어진 어휘에 의해서 다른 것들로부터 다른 공동체들로부터 분리되어진 채 너무 우리는 인간의 몸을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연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이렇게 코에 비염 때문에 이비인후과에 잘 가는 분은 뭐 후비루, 비강 이런 전문 용어에 익숙하거든요. 그런데 또 다른 쪽에 또 전문화된 쪽은 그쪽에서 사용하는 전문화된 어휘가 있습니다. 그래서 specialized vocabulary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 완전히 좀 너무 동떨어져 있어. 너무 잘 서로 분리되어져 있어. 사용하는 어휘나 이런 게 너무 달라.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어휘로 일단 분리되어져 있는 거죠. Research communities may be dedicated to one type of scientific tool or a specific component of the body, such as one type of cell. 그래서 지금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뭔가 너무나 분리되어져 있어서 서로 이렇게 연결되지 못하고 있고 하나는 깊이 팔 수 있겠죠. 매우 깊이 전문적으로 들어가지만은 연결은 힘들어.
그래서 이런 연구 커뮤니티요. 연구 공동체는요, may be dedicated. 전념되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연구 공동체는 한 가지 유형의, one type of죠. 한 가지 유형의 과학 도구 혹은 어떤 특정한 component, 몸의 어떤 구성 성분, 구성 성분에 전념되어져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뭐 과학 도구면 과학 도구 아니면은 특정한 몸의 어떤 부분, 선생님처럼 아까 얘기했던 뭐 후비루에 관심이 많은 후비루, 비강 이렇게 특정한 구성 성분에 이렇게 전념되어져 있을지도 몰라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세포, cell은 세포잖아요. 세포의 한 유형과 같은 세포 하나만 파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뭐 세포 하나 정말 뭐 세포 하나만 파는 거죠. How different types of cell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becomes its own specialist topic. 지금까지 하는 이야기가 지금 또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정리돼서 앞에서는 이제 다 분리되어져 있어. 너무 다른 어휘를 사용해 이런 얘기였고 지금 여기서는 주어가 how부터 해서 another까지가 의문사절로 주어로 전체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다른 유형의 세포 공동 세포가 어떻게 다른 유형의 세포가 어떻게 다른 유형의 세포가 communicate with 의사소통하는지 서로 서로요. 서로 서로 의사소통하는지는 이 하는지가 되었습니다. Becomes 뭐가 되었어요? 그것의 고유한 어떤 전문적인 주제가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세포들이 서로 이제 어떻게 소통을 하지? 이 자체가 어떻게 하는지 이 자체가 전문적인 어떤 주제가 되었다. Even simple forms of life on Earth are now rarely studied as a whole, and the human body is evidently much more complex. 그래서 이제 점점 명확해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제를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뭐조차도요. 가장 단순한 형태예요. 단순한 형태, 생명체, 지구상에 있는 생명체의 단순한 형태조차도 뭐 아메바 같은 이런 애들 있잖아요. 단세포. 굉장히 이런 단순한 형태조차도요. 지금은 rarely. Rarely는 그냥 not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연구되어지지 않습니다. As a whole. 전체로서요. 그러니까 너무 쪼개서 지금 세분화돼서 연구가 되어지고 있고 전체로 연구가 되는 게 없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글은 전체로 접근해 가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겠죠.
그 전체로 연구되어지는 게 없고요. 그리고 인간의 몸도 아주 분명히 훨씬 더 복잡합니다. 인간의 몸은 단순하지가 않죠. 그래서 더욱이 이렇게 전체로서 연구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까지 돌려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몸은 각각 지금 너무 분화돼서 전문적으로 따로 떨어져서 연구되어지고 있는데 이것이 하나로 전체로 연구될 필요가 있어. As long ago as 1890, the Times newspaper commented that knowledge had already become too vast to be manageable. Today, nobody is an expert in the whole of anything. 그래서 as 뭐만큼 오래전이죠. 1890년만큼 오래전에도 1890년 19세기네요. 이만큼 오래전에 타임 뉴스지에서 지금 신문 중에 타임지가 있죠. 이 타임지에서는 논평을 했습니다. 뭐라고 논평했냐면요. 지식이 had pp죠. 이미 너무나 too to 용법이 나왔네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지금 이 당시에도 1890년에도 지식이 너무나 이미 광대해져서 to be manageable, 관리되어질 수가 없어 라고 논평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도 지식이 광대해서 전체로 그러니까 관리하기 힘들어 이런 이야기거든요. 지금은 얼마나 그렇겠습니까? 지금은 더 어마어마해졌겠죠. 그래서 지식이 더 광대해졌고 더 관리하기가 힘들어졌겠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nobody is an expert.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이분 이 문장에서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도 nobody is an expert. 답이 사실은 답을 넣어놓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무도 is an expert in the whole of anything. 그래서 여기 whole 전체. 아까 여기 as a whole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에 전체에 있어서의 전문가는 아닙니다. 너무 세분화된 각각은 전문가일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것의 전체에 대한 전문가는 아무도 그렇게 전체에 대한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체에 대한 전문가, 통찰을 할 수 있는 융합해서 볼 수 있는 전문가가 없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과도한 전문화, 아까 specialized라는 표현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전문화로 sectioned 되어져서 분리되어져 있어서요. 분야 간 단절, 분리되어져 있어서 서로의 관점을 보완하는데 한계가 있어. 지금은 그래서 전체에 대한 전문가가 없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